방금 주요 경제 지표들이 발표된 현 상황에서 갑작스럽게 이제 도지코인 관련 백 원 부근의 매수세가 더 증가한 모습이거든요. 반면에 매도세는 어떤가요? 매도세는 줄어들었죠. 지금 오히려 매도세보다 매수세가 더 크죠. 강력하게 백 원 라인을 지켜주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이전에도 비슷한 흐름을 보여준 바가 있었습니다. 백 원 라인에서 강력하게 지지해주고 단기 급등이 왔었다. 그렇다면 현재 시점에서 백십 원에서 백 원 라인이 단기적인 박스권을 형성을 하고 있다고 볼 수가 있고, 한마디로 백 원 라인만 깨지지 않는다면 다시 한번 또 박스권 상단에 대한 돌파가 예상이 된다. 이렇게 해석이 가능하고요. 실제로 방금 발표된 주요 경제 지표들 정보방분들 통해서 실시간으로 브리핑을 드린 바가 있었는데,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발표가 됐고요. 예측치 이십일만 사천 비교했을 때 실제치가 십구만으로 나오면서 기본적으로 예측치보다 하회하는 모습, 여기에 더해서 필라델피아 연은 제조업 활동지수까지도 발표가 됐는데 마찬가지로 예측치 마이너스 십일에서 실제치가 마이너스 팔 점 구를 기록을 했고요. 일단 오늘 발표로서 내일 뭐 있으면 원유 재고 발표를 제외하면은 다음 주 이십육 일, 다음 주 목요일 전까지는 주요 경제 지표 발표는 전부 다 이제 마무리 수순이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는 거고, 그렇다면 다가오는 다음 주 목요일 미국의 지디피 그리고 근원 내구재 수주 두 가지 발표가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그럼 해당 발표 전까지는 개별적인 어떤 종목 장세, 알트코인 위주의 장세가 예상이 된다. 기본적으로 저는 어제 오늘 이런 경제 지표들 발표를 통해서 오늘 새벽에 있었던 제임스 불라드 연은 총재 같은 진짜 강력한 어떤 매파 발언을 하는 이런 인사들이 근거로서 경제 지표를 제시를 하고 있기 때문에 현재 시장은요, 지난 연준의 강력한 긴축 정책이 효과가 정확하게 맞아 들어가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어떤 추가적인 공격적으로 금리 인상을 할 수가 없다. 한마디로 다가오는 이월 이십오 비피 인상을 할 수밖에 없을 거고, 해당 부분에 대해서는 바로 한번 또 이제 수치로 공부를 해보도록 하자고요. 자, 먼저 발표 직후 페드워치 살펴보면은 지금 구십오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월달 금리 인상 완화 확률이 몇 퍼-, 몇 퍼센트라고요? 이십오 비피 인상 확률이 구십오 퍼센트. 상당히 높은 수준을 기록 중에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고, 확률적으로 봤을 때 금리 인상이 완화될 가능성이 높다. 오늘 뭐 새벽에 있었던 제임스 불라드 연은 총재가 뭐 오십 비피 인상해야 된다 말뿐인 거고, 실제로 오십 비피 인상할 확률은 사 점 팔 퍼센트밖에 안 된다라는 거예요. 이런 말들에 대해 현혹돼가지고 혼동되실 이유가 전혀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고요. 여기에 대해서 방금 이제 주요 경제 지표들 발표되고 나서 좀 흥미로운 점은 계속 이제 하락 추세를 걷던 야간 선물이 다시 한번 좀 이제 약간 소폭 반등세에 올라왔다라는 겁니다. 이런 부분이 이제 긍정적으로 볼 수가 있고, 원달러 환율도 지금 경제지표 발표 이후에 바로 이제 급락세로 접어들었죠. 천이백삼십 원대 초반까지 내려앉으면 오히려 좋은 겁니다. 실제로 현재 비트코인 기준으로 봐도 단기간에 이천백만 원에서 이천육백만 원까지 엄청난 단기간에 큰 상승이 나왔는데, 그리고 나서 현재 시점 좀 무너지는 모습 보여주는 듯 하더니 이천오백만 원 선을 강력하게 좀 지켜주고 있거든요. 시장 자체가 견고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이렇게 바닥에 대해서 하방 경직성을 확보를 한다면은 다시 한번 얼마든지 반등을 줄 수가 있겠죠. 실제로 최근 크립토닷컴 측 보고서에 따르면은 암호화폐에 대한 소유자가 사억 이천만 명을 기록을 하면서 전년 삼억 육백만 명 대비했을 때 삼십구 퍼센트 정도 증가를 했다라고 합니다. 지난 급등장 때 공부를 했었던 메트칼프의 법칙, 네트워크의 사용자 수가 증가하면은 해당 가격이 기하급수적으로 상승할 수밖에 없다. 비트코인에 적용이 되고 있다. 이렇게 이제 볼 수밖에 없는 거고, 그렇다면 일단 오늘 경제지표 발표를 인해서 일단 한 고비는 넘겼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미국 증시가 오늘 종가가 어떻게 형성이 되느냐, 급락 없이 마무리가 될 경우에는 분명히 이제 다가오는 목요일 전까지, 다음 주 목요일 전까지 알트코인 위주의 종목 장세가 예상이 된다. 이렇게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기본적으로 현재 코인 시장은요, 오라클, 엔에프티, smart contract, DeFi 각종 테마의 종목들이 돌아가면서 순환매 장세가 형성이 되고 있기 때문에 현재 시장에서는 무조건적으로 전략적인 매수를 통해서 수익을 반드시 극대화하셔야 됩니다. 특히 최근에 저희 영상 통해서 수익 보신 많은 구독자분들 댓글창 링크 통해서 문의를 주고 계시는데요. 여기서 문의 주시는 질문들 자체가 유형이 너무나도 비슷합니다. 뭐 매수나 매도 타이밍이라든지 아니면 보유 종목들에 대한 솔루션이라든지 이런 부분들 가장 명쾌하게 한번 설명을 드려보면은 현재 시점에서 코인 시장의 기본적인 특성만 파악을 하시면은 아주 쉽게 접근 자체가 가능하실 겁니다. 저희는 기본적으로 이런 수익 극대화를 위해서 정보방 통해서 사인을 통해 종목에 대한 매수가를 선정해드림과 동시에 매도가도 같이 선정을 해드리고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선정드렸던 정보방 사인을 보여드리면 메탈코인 기준으로 비중 팔십 퍼센트 팔백구십이 원에 매수했고요. 구백팔십 원에 미리 매도가 걸어놨습니다. 다른 방에 대해서도 똑같이 같은 시간에 같은 사인을 드린 바가 있었고요. 실제로 메탈코인 차트로서 보여드리면은 이렇게 급등이 나오기 전에 횡보하고 바닥권 라인에서 미리 매수가 들어간다라는 점입니다. 이렇게 급등 나오기 전에 매수를 해버리면은 기본적으로 안정적인 매매가 가능하다라는 가장 큰 장점이 있고요. 여기에 더불어서 정확하게 상승이 가능한 종목에 대해서 높은 비중으로서 매수를 하다 보니까 최대한의 수익을 극대화하면서 안정적으로 매도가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더불어서 하나 더 설명을 드리면은 메탈 목표가 도달 동시에 바로 신규 종목 바로 또 드렸죠. 아발란체에 대해서 만 육천 원 부근에 팔십 퍼센트 매수하셔라, 만 칠천오백 원에 미리 걸어두셔라. 해당 종목 새벽 네 시에 매도 사인 바로 드렸고요. 정보방 분들 같은 경우는 그냥 잠자면서 자다가 수익 실현되십니다. 미리 매도가를 걸어놓다 보니까. 실제로 아발란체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차트상으로 보여드리면은 이렇게 급등이 나오기 전에 이쪽 라인에서 매수가 들어갔다라는 겁니다. 마찬가지로서 급등 전에 매수를 하다 보니까 안정적으로 그냥 체결시켜 놓고 매도가에 미리 걸어놓으면은 잠자다가 체결이 되신다. 단순하게 정보방 사인 보고 매수할 때 매수하고 매도할 때 미리 걸어놓고 그러고 나서 잠을 잤을 뿐인데 자고 일어나니까 수익이 쌓여있더라. 이런 경험을 지금 현재 하고 계시죠? 이렇게 미리미리 목표가에 대해서 종목 선정에 대해서 올바른 결정을 할 수 있었던 이유는 기본적인 차트상의 흐름, 여기에 더불어서 호가창의 흐름, 매수세 존재 여부, 매도세 존재 여부, 이전 매물 구간의 소화 여부, 그리고 현재 시장에서 크게 상승할 수 있는 그 다음 테마는 무엇인지, 이런 부분들에 대한 고민이 있기 때문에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거고요. 해당 종목들이 수익을 가장 빠르게 극대화할 수 있는 판단 하에 말씀을 드린 겁니다. 기본적으로 항상 투자에 있어서는요, 적당한 타이밍이라는 건 없어요. 남들이 적당한 타이밍이라고 생각하고 매수하는 그 시점은요, 이미 고점입니다. 무조건적으로 남들보다 빠르게 먼저 진입하시는 분들이 투자로서 큰 수익을 낼 수가 있다. 지난 과거를 살펴봤을 때 위기 속에서 기회가 있었고, 이런 기회를 통해서 신흥 부자들이 탄생을 했습니다. 아이엠에프 이천팔 년 금융위기, 코로나 팬데믹까지도 역대급 폭락 장세 속에서 크게 돈을 벌 수 있는 구간들이 탄생을 했고요. 실제로 비트코인 기준으로 봤을 때 지난 십이월 말에 이때 역대급으로 폭락을 하면서 영상 통해서 채널 통해서 계속 말씀드렸죠. 여기서 더 떨어지기 힘들다. 앞으로 상승할 것이다. 실제로 상승 나왔고요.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정보방 분들, 구독자분들 믿고 따라와 주신 분들만이 큰 수익이 나셨고, 이 당시에 다들 아시겠지만 악재밖에 없었어요, 뉴스에서. 근데 오히려 저희는 악재만 있는 현재 시장이 오히려 바닥이다. 지금 투자 심리 무조건 이용하셔야 된다. 진짜 이렇게 매일매일 영상 통해서 부르짖었는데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진짜 쌍욕하시는 분들도 계셨습니다. 지금 시장이 이렇게 안 좋은데 어떻게 상승을 말하느냐고. 그런데 결과적으로 어때요? 누가 이겼습니까? 저희가 맞았죠? 항상 투자 시장은 이렇게 반복이 되는 겁니다. 뉴스에서 악재만 있다고 떠드는 시장은 무조건적으로 저점입니다. 그냥 여기에 더불어서 기본적인 차트 분석들, 여태까지의 경험들, 노하우들 전부 다 집약시켜가지고 그렇게 바닥이다 바닥이다 말씀드렸는데 진짜 믿고 따라와 주신 분들, 그분들만 현재 수익을 보셨거든요. 그렇다고 해서 뭐 저희 쪽 댓글창 링크 통해서 신청문의 달라, 절대로 이런 말씀 드리는 게 아니고요. 현재 시장 수익 보기가 너무나도 쉬운 타이밍이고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개인 투자자분들 반드시 수익을 극대화하셨으면 하는 그런 간절한 바람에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최소한 어려우시고 모르시겠으면은 어떻게 종목을 선정을 하고 그리고 매도 타점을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이런 구간에 대한 방법을 찾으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추가로 저희 채널이 무슨 뭐 코인 선물 운영하고 있는 거 아니냐 이런 질문들이 너무 많은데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저희는 선물이요 절대로 안 합니다. 추천도 안 드리고요. 운영도 안 해요. 저희는 기본적으로 업비트 상장되어 있는 코인들로만, 안전한 코인들로만 단타 종목방으로 운영 중에 있고, 기본적으로 우리 채널은 투기나 도박 이런 것들을 하는 채널이 아니기 때문에 단순하게 확률이 높은 자리에서의 매매를 통해서 투자를 하는 코인 투자자 채널입니다. 절대로 하루아침에 뭐 큰 수익 만든다 이런 목적 절대 아니고요. 꾸준하고 길게 보는 원칙 매매를 통해서 자산을 늘려나가는 쪽으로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뭐 다들 코인 선물 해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이거 전문가들이라고 하더라도 순간적인 어떤 폭락 나오면은 전재산 그냥 청산 당하는 겁니다. 아주 큰 손해를 보신 분들, 아마 경험해보신 분들 아실 거예요. 뭐 항상 나는 수익 볼 수 있다, 뭐 욕심 없이 선물 거래로 조금만 먹고 나오겠다 이런 생각으로 접근하다가 그냥 한 번만 손해봐도 이게 회복 자체가 힘들 정도로 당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저희 채널에서는 선물 매매 절대로 하지도 않고 추천도 안 하고 운영도 안 하고 있다. 이 점 꼭 기억해 주시기 바라고요. 지난 영상들 보면 아시겠지만 저희 업비트 상장 다양한 코인들에서 크고 작은 수익들 내드리고 있습니다. 정회원분들, 구독자분들 인증사진 보내주고 계시고요. 수익 보신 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해당 정보방 입장하고 싶으신 분들만 댓글창 링크 통해서 신청해주세요. 그러면 우리와 함께 하실 수가 있고요. 굳이 입장 안 하셔도 됩니다. 영상 통해서 공부하셔도 되고 딱 두 가지만 부탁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두 가지만 부탁드리겠습니다.